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 업비트가 이 코인들을 추가 상장하여 최대 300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는 최근 여러 메타의 코인을 신규 상장하며 강한 상승을 이끌었고, 이러한 상장 패턴을 통해 앞으로 어떤 코인이 추가 상장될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먼저 업비트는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 거래소 오르카의 자체 코인인 오르카를 상장했으며 상장 직후 200% 이상 급등했죠. 또한 솔라나 기반 DEX 코인인 주피터와 드리프트를 상장하여 주피터는 50%, 드리프트는 하루 만에 300% 상승을 기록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이를 통해 업비트가 DEX 관련 프로젝트에 주목하고 있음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탈중앙 거래소에서 주로 밈코인도 거래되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도널드 트럼프의 공식 밈코인인 트럼프는 최근 업비트에 상장된 후 40% 이상 급등했으며 대표 밈코인인 시바이누와 뮤코인의 상장으로 최근 여러 밈코인 거래가 활발해졌죠. 그 중에서 페페코인은 업비트 상장 후 250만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고, 봉크코인도 업비트 상장 이후 600배 급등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 도지코인의 하루 거래 대금이 업비트에서만 17조 원을 달성하여 코스피의 거래 대금을 추월한 적이 있고, 지난 하반기에는 트럼프의 당선으로 업비트 한 곳에서만 9조 원을 돌파해 코스닥의 거래 대금을 넘어선 적이 알려지며 여러 밈코인들이 지속적으로 우리나라 코인 시장에 진출한다면 한국이 주도하는 밈코인 강세장이 다시 시작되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게다가 밈코인 기반 ETF에 대한 소식도 전해져 대규모 자본이 밈코인 생태계로 유입될 가능성이 조명되고 있습니다. 최근 NFT 퍼치펭귄의 자체 밈코인 펭구 ETF를 SEC에 신청했다고 알렸으며 트럼프의 공식 밈코인인 트럼프코인과 함께 도지코인과 봉크코인을 기반으로 한 ETF도 신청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었죠. 그리고 SEC가 밈코인을 증권이 아니라고 발표했다 보니 밈코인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어 밈코인 ETF가 출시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를 토대로 밈코인 ETF가 출시되면 대규모 자본이 유입되면서 밈코인의 강세를 이끌 것으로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에서 최근 AI 관련 코인들도 상장하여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업비트는 AI 기반 암호화폐 데이터 플랫폼인 아캄 인텔리전스의 자체 코인인 아캄을 상장했고 상장 직후 30% 상승을 기록하며 많은 주목을 받았죠. 또한 AI 관련 코인인 카이토코인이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는 물론 업비트에도 상장되며 몇 시간 만에 100% 이상 급등했습니다. 더해서 AI 에이전트 관련 데이터 플랫폼인 쿠키닷펀의 쿠키코인도 최근 빗썸에 상장되고 100% 폭등했는데요. 마침 AI 관련 코인은 여러 대형기관에서의 성장 가능성도 긍정적으로 평가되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예를 들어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AI 에이전트 코인 테마의 시작을 알린 고트코인이 보여준 인공지능과 밈의 결합 사례가 새로운 가치 척도를 제시하여 국가적 지원을 육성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고, 암호화폐 투자사 DWF랩스는 2천만 달러 규모의 AI 에이전트 펀드를 출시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초대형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도 AI 에이전트 관련 보고서를 발표하며 AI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강조했죠. 그리고 트럼프와 접점을 지닌 여러 디파이 코인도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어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업비트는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활용된 카우코인을 상장한 후 100% 급등시켰고, 디파이 생태계의 대표 코인인 지토코인은 40% 급등했으며 솔레이어와 에테나 등 여러 디파이 코인을 상장하여 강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SEC가 디파이 관련 규제 강화를 포기하면서 앞으로 디파이 코인이 크게 성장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정리하자면 업비트가 최근 상장한 코인과 연관된 탈중앙 거래소, 밈코인, AI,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앞으로 추가 상장될 가능성이 높으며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그리고 이 5가지 코인들이 업비트의 상장 패턴과 접점을 이루고 있으며 중대한 호재가 계속 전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니 앞으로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